안녕하세요. 사실 수다집을 며칠 전에 찍었어요. 그날 한 다섯 번 정도 촬영을 했는데 그걸 편집하려고 열어보니까 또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을 정말 마지막으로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카메라 발열로 꺼지고 옷이 마음에 안 들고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하고 배터리도 없고 이래저래 그날 찍었던 영상들은 다 날리게 됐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우중충해서 빛은 별로 안 좋으나 <laughs> 오늘을 정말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바꿈 모임이 있어서 빠르게 찍고 또 나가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평소와 같이 요즘 뜨는 거, 그리고 요즘 근황, 그리고 이것들 얘기하면서 생각나는 이것저것, 그리고 다음 수다집 스포를 얘기할 것 같아요. 먼저 요즘 뜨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필르 도안을 오픈하고 함뜨 요청이 들어와서 함뜨를 열었는데 한 스무 분 정도 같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같이 떠보려고 제 테스터 진수님을 따라서 어푸 블랙으로 필르를 뜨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상태는 이게 왼쪽 팔인데 왼쪽 팔 이제 막 앞판 뒷판 가른 상태인데요. 여기서 저는 멈췄습니다. 이게 첫 번째 팔이고 필르가 여기 손목부터 시작해서 팔 전체를 뜬 다음에 여기 팔에 몸통 반쪽을 이어서 떠주는 그런 형식인데 팔 한쪽 몸통을 이제 막 시작한 상태에서 멈췄습니다. 멈춘 이유는 그 다음에 뜨고 있는 것 때문인데요. 되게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것 같죠? 네, 다음 뜨고 있는 거는 에떼 원피스입니다. 지금 이거는 두 번째 판이고 에떼 원피스는 앞판 뒷판이 똑같아요. 그래서 똑같은 걸 두 개 떠서 더 예쁜 쪽을 앞으로 입어주면 됩니다. 에떼 원피스를 뜨고 있고, 어, 이거 무늬 한 다섯 개 정도 뜨면은 끝납니다. 그리고 여기 양쪽 옆을 이어주고 넥밴드 이렇게 떠주면은 끝입니다. 사실 주말에 끝내려고 진짜 열심히 떴는데 새끼손가락이 <laughs> 막 이렇게 제 의지대로 안 움직여지는 정도로 뜨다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멈췄어요. 어제 그래서 저녁에 이제 뜨다가 그만두고 잤는데 몸이 더 소중하니까 <laughs> 오래 뜨게 하려면 몸 관리도 중요하니까 그래서 지금 요 정도 떴고, 이 에떼 뜻은 여름이라는 프랑스어예요. 이거는 일상집에서 나왔지만 어푸로 뜨다가 글로리로 변경을 했는데 땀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푸도 그렇게 막 못, 너무 못생긴 그런 건 아니에요. 이 여름실 특유의 그 성그람이 잘 표현되고 되게 어푸가 시원하니까 여름에 잘 어울리는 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어푸로 뜬 편물이고요. 이게 글로리로 뜬 편물입니다. 둘 다 세탁이나 스팀을 안 한 상태고요. 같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별 차이가 안 보이려나? 음, 이렇게 보니까 별 차이가 안 느껴지네요. 근데 글로리 편물 만져보신 분들이 정말 다들 놀라거든요. 이게 정말 정말 부드럽고 부드러운 거에 비해서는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어요. 물론 어푸보다는 그렇게 시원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여름엔 뭘 입어도 더우니까 저는 글로리가 에떼에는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고 생각해서 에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top-down 방식이라서 top으로 변경할 수도 있고요. 뭐 미니 원피스나 롱 원피스나 미디 원피스나 원하시는 기장으로 만들어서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뒤판 따로 떠가지고 꼬매는 방식이라서 트임도 자유롭게 넣으실 수가 있어요. 이 트임을 조절을 할 수 있었으면 해가지고 제가 앞뒤판 따로 분리해서 뜨는 걸로 결정을 했거든요. 사실 원통형으로 뜨는 게 더 편하잖아요? 근데 변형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두고 싶어가지고 이런, 이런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에떼는 도안사관학교 이 기를 들으면서 하기 시작한 건데, 도안사관학교 이 기는 이제 근황 얘기로 넘어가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정말 자연스럽게 자꾸 주제가 넘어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데요. <laughs> 도안사관학교는 뭐냐면 김대리님이 수업하시는 거고, 도안이티에서 처음으로 모집을 시작했던 그런 수업이에요. 사관학교라는 게 붙으니까 거창해 보이는데 제 생각에는 엄청 어려운 수업보다는 top-down이든 bottom-up이든 옷을 한두 벌 이상 떠보신 분이라면 모두 들을 수 있을 정도의 수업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제가 들어간 게 이 기고, 이 기는 일 기를 신청했었던 사람들 중에서만 선정을 한 수업이에요. 저는 일 기에서 신청을 했다가 떨어졌기 때문에 이 기에 바로 홀레벌떡 가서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리님 일정상의 이유로 당분간 도안사관학교는 모집이 없을 거라고 알고 있고, 여름에 하반기에 다시 시작한다고 들었어요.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매주 월요일마다 온라인으로 사 주 동안 수업을 하고요. 그리고 일부 수업비를 환급받을 수 있는데 그 조건은 도안이티에 오월 십삼일까지 해당 도안을 업로드하면은 환급이 됩니다. 제가 이 수업을 들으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을 얘기를 해보자면, 아, 일단 그 전에 저는 도안을 현재 네 개 정도 만든 경험이 있고, 뜨개 옷은 도안 작업한 거 빼고는 한 네 벌? 다섯 벌 정도밖에 뜬 적이 없어요. 물론 완성하지 못한 옷들은 더 많습니다. 씨오는 굉장히 많아요. <laughs> 완성한 옷이 없다는 뜻이고요. 옷을 떠본 경험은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떠보기는 했어요.
아무튼 제 실력은 그 정도인 상태고요. 제가 도안사관학교 수업을 들으면서 느꼈던 장점 중에 하나는 현재 제가 알기로는 도안을 만드는 그런 강의는 일러스트레이션을 다룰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강의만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도안을 만드시는 분들이 다 개별적으로 알아서 독학으로 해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들으면 그래도 도안을 되게 많이 만들어 보신 김대리님의 방법을 엿볼 수 있어서 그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혼자서 시작하고 자기만의 방법을 구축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만 그럴 수 있지만 이게 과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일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다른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어떤 순서대로 어떤 자기만의 팁을 갖고 하는지를 볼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그걸 보고 싶어서 이 수업을 들은 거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좋았던 점 중에 하나는 단톡방도 있지만 단톡방은 고독한 단톡방이라서 사진으로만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활발하지는 않고요. 이 기간 동안 김대리님하고 일 대일 대화를 계속 할 수가 있어요. 질문을 정말 사소한 것부터 다 대답을 해주겠다. 이십사 시간 내에 모든 걸 다 피드백 해주겠다 라고 김대리님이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고 저는 top-down과 bottom-up도 고민 중에 김대리님의 피드백으로 top-down으로 변경을 했고 그걸 지금 제 도안의 가장 큰 부분을 결정짓는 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료가 꽤나 탄탄해요. 온라인 수업은 한 시간 정도만 진행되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해주시고 저희는 수강생들은 채팅으로 소통을 하는 방식인데 한 시간은 굉장히 짧잖아요. 그래서 거의 질문 위주랑 자료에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을 한 번 더 찝어주는 그런 수업이고요. 매주 영상 자료들을 오픈을 해주시는데 그거를 수업이 끝난 후에도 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굉장히 이거는 좋은 자료 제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생각한 장점들은 이렇게 딱 세 가지. 대리님이 도안을 만드는 방법을 엿볼 수 있어서 좋다. 그리고 대리님의 일 대일 피드백, 그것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 이거는 자기가 얼만큼 질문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그리고 자료가 굉장히 탄탄하다. 이 세 가지가 제가 생각한 장점이고요. 단점은 한 가지인데 기간이 짧다. 이 기간이 짧다는 수업 내용을 따라가기에 빡빡하다라는 뜻보다는 환급 기간이 짧다라는 건데요. 환급 기간 안에 도안을 올리려면은 테스트 과정을 없이 업로드를 해야 하는 그런 일정이에요. 근데 물론 대리님이 수업 시간에 테스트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일 차 검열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주시긴 하거든요. 그러나 저는 좀 겁쟁이라서 테스트를 안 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아직까지도 갖고 일단 기간 내에 완성을 해보고 결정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도안을 만드는 데는 기간이 짧은 건 아니고 테스트 과정을 할 수 없을 정도의 기간이라서 그게 조금 저한테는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결론! 추천을 하느냐 마느냐, 이게 좀 가장 중요하겠죠? 이 추천하느냐 마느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들어본 사람들마다 다 후기는 다를 수 있고 그렇다는 점을 참고해주시고, 추천을 하는 경우는 도안을 아직 한 번도 만들어보지 않았던 사람, 그리고 앞으로 도안을 만들고 싶다, 만들 생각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환급 기간 안에 도안을 만들고 못 만들고를 떠나서 길라잡이가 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 제가 처음에 도안을 만들 때 되게 막막했거든요. 저는 도안을 만들겠다라고 보다는 그냥 제가 뜨고 싶은 게 있어서 차트를 야매로 만들어 놓고 그걸 떠놨다가 아, 이거 기왕 차트 찍은 거 도안으로 만들어 볼까 해서 했는데 되게 우왕좌왕하고 기간이 엄청 오래 걸렸어요. 그 테스터를 제외하고 도안을 만드는 것 자체를. 그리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그런 과정이 되게 많았는데, 이 수업을 듣고 만든다면은 그런 우왕좌왕하는 그 시간들이 많이 절약이 될 것 같아서 도안을 이제 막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왕추천입니다. 강추. 그러나 도안을 몇 번 만들어 본 사람들은 자기만의 방법을 어쨌든 구축해 나왔을 거고, 김대리님의 수업을 듣고 김대리님의 방식을 듣는다고 해서 그게 방법이 내가 이렇게 만들던 거를 저렇게 만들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저도 김대리님의 방법을 받고 어, 되게 효율적인 것인 거에는 분명하지만 제가 이미 저한테 편한 방법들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 방식이 바뀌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도안을 만들어 본 사람들은 환급 기간 안에 내가 테스트 없이 도안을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육 주 동안 도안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할 수 있다 라고 자신이 있다면 들어볼 만은 한 것 같아요. 그러나 환급받을 자신이 없다 하면은 굳이 이거를 꼭 들어야 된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 도안사관학교 이 기 후기는 이렇게고요. 아직 안 들어보신 분들이 있다면은 제 후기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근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 항상 근황의 중심에 있는 실바꿈 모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조금 홍보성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실바꿈을 만들고 나서 한 오십 분 정도를 유지한 상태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만나고 헤어지고 이 과정을 너무 의미 없이 흘려보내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제가 인스타를 개설을 했어요. 인스타는 요런, 요 이름이고요. 더보기에도 링크를 넣어놓겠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모임을 기록하기 위해서 처음에 만들었고요. 그런데 또 기왕 만든 거 좀 의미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만들면은 더 좋지 않을까? <laughs> 싶어서 콘텐츠 기획을 하게 됐는데, 또 어떤 콘텐츠를 만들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계속 저 혼자서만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은 우리 모임 사람들도 굳이 이거를 팔로우하고 봐야 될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개인 일상 인스타 계정이랑 다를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아, 다 같이 뭔가 콘텐츠를 만들면 좋겠다 해서 나온 게 에프오 모음집입니다. 이거를 캐스트온 모음집으로 하려다가 그럼 너무 저 같은 문어발쟁이들 때문에 <laughs> 많아질 것 같아서 에프오 모음집을 만들었는데, 저희가 디스코드 위주로 대화를 하는데 디스코드에다가 에프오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완성작들을 쌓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덟 개 정도가 모이면은 제가 그거를 하나의 콘텐츠로 녹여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개 나왔고요. 지금 두 번째 에프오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오월 달부터는 모임에 많이 참여하신 분들이나 모임을 많이 개최하신 분들, 그런 분들부터 차례대로 모임원 소개도 넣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바꿈에 들어오고 싶다는 문의가 일주일에 평균적으로 두세 건 정도 있는데, 어, 이분들을 무작정 다 수용하기에는 제가 관리가 안 될까봐 제 능력 부족으로 한 번에 수용은 하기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인스타 팔로워가 백 단위로 늘어날 때마다 다섯 명씩 인원을 늘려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최대 백 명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공석이 생기거나 인원을 늘리면은 실바꿈 인스타 스토리로 공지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실바꿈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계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근황 겸 실바꿈 홍보를 조금 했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근황, 이거는 가장 큰 건인데요. <laughs> 오늘은 오월 육일 월요일이고 내일 화요일 처음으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두둔. <laughs> 어떤 수업이냐면 초등학교에서 하는 거고요. 삼 학년, 오 학년을 대상으로 대바늘 뜨개를 가르칩니다. 서울의 한 초등학교에서 동아리 강사를 모집한다는 공고를 보고 제가 지원을 하게 됐고 뽑혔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진행을 하게 됐는데 아, 너무 떨리고요.
제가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아이들도 좋아하고 뜨개도 좋아하지만 좋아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은 별개의 얘기잖아요. 하, 걱정이고 걱정입니다. <laughs> 제가 떨리는 만큼 주변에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같이 고민을 하기도 했는데 뭐 결론은 가서 부딪혀 봐야지 된다. <laughs> 가서 부딪혀 봐야지만 알 수 있다고. 제 작은 바람이 있다면 아이들이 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이게 동아리 수업이다 보니까 원해서 들어온 친구들만 있었으면 하는 그런 작고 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후기는 다음 일상집에 녹여낼 수도 있을 것 같고 다음 수다집에 잘 정리해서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넣을지는 제가 일단 내일 수업을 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다음 일상집, 수다집 모두 와주셨으면 합니다. <laughs> 제 근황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끝내고 분량은 많지 않겠지만 시간이 꽤나 지체돼서 다음 수다집 스포를 하고 끝내겠습니다. 다음 수다집에서는 근황이랑 요즘 뜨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하나 준비한 게 있어요. 니터라면 항상 뜨개도 챙기고 그날 일정에 필요한 짐도 챙기고 평소에 들고 다니던 것도 챙기고 하다 보면 되게 바리바리맨이 되잖아요. 제가 원래는 굉장히 미니백을 선호하는 사람이었는데 뜨개를 하고 나서부터 빅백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모은 정도는 아니고 아무튼 빅백에 관심이 많아졌는데 그래서 다음 수다집, 빠르면 다다음 주가 되겠죠? 다음 수다집에서는 제 가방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저는 외출을 할 때 열 번 외출 중에 아홉 번은 노트북을 들고 다닐 정도로 항상 노트북을 소지하고 있고, 그리고 뜨개거리 챙기고, 뜨개도 저는 대부분 콘사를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저렇게 염색실 합사도 많이 하는 편인데, 그러다 보면은 실이 한 개여도 부피가 큰 상태이거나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가져갈 때도 있고, 편물을 여러 가지 준비할 때는 또 더 많아지기도 하고, 또 편물이 이렇게 커져 있는 상태에서는 짐이 정말 확 불어나잖아요. 그리고 저는 중간에 약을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약도 항상 챙겨 다녀야 되고, 좀 몸이 안 좋을 때는 물도 챙겨 다녀야 되고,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카메라도 챙기고, 카메라를 챙기기 위해서 보조 배터리랑 카메라 배터리, 그리고 핸드폰 보조 배터리, 그리고 노트북을 오랫동안 쓸 것 같다 하면 노트북 충전기, 뭐 이렇게 정말 다양하게 쓰거든요. 이걸 지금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왜 이걸까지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저는 보부상으로 되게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어떤 가방을 쓰고 있는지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다음 수다집 컨텐츠로 준비를 해봤고요. 뜨개 할 때 갖고 다닐 만한 가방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또 뭐지? 그 알림 설정은 안 해도 되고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